너 누구야? 너 누구야?
나 부숴 먹을 거야. 나 부숴 먹을 거야.
어, 해봐.
부숴 먹겠어.
어이구? 어이구? 우와! 앞구르기 했네. 김수호, 너 왜 엄마 조끼 입고 있어?
어떤 엄마 조끼?
그거 입은 거 내 건데.
내 건데?
너 누군데?
나는 쪼꼬미야.
<gasps> 너가 엄마야?
어.
엄마?
왜?
그럼 난 누구야?
넌 수호.
난 수호야?
응.
엄마 뭐해?
엄마는 지금 수호 왜?
엄마 수수밖에? 우와! 우와! 우와, 엄마 앞구르기 잘하네.
<laughs> 그래. 그거 너 해본 적 있어?
나는 못해, 엄마.
왜?
나는 어지러워.
엄마는 잘하는데?
엄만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엄마 잘하지.
우와, 엄마 보통이 아닌데?
엄마 잘하지. 어, 너무 보통이 아니지.
응.
엄마 보통이 아니지.
아이고?
엄마가 나동그라졌어.
나동그라졌어. 엄마 괜찮아?
어, 괜찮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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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엄마 근데 왜 조끼는 두 개나 입었어?
어떤
안에 하얀 것도 있고 겉에 검은 것도 있고 왜 두 개나 입은 거야?
수한테 책 읽어주려고.
응, 책 읽어줘.
뚝딱뚝딱 망치.
어디 봐. 어디 봐, 엄마. 우와, 그러네.
뚝딱뚝딱 평기.
변기도 뚝딱뚝딱이야, 엄마?
응.
진짜? 계속 읽어줘야지.
아니, 한 번만 읽고 그만이야.
왜 한 번만 읽고 그만이야?
엄마는 요리만 있어. 오빠,
<laughs> 왜?
아빠, 오빠. 왜?
왜?
왜 그래?
엄마 왜?
이거 이제 잘 나올까? 이거 이제
음, 나오겠지. 충전 다 했으면.
안 나오네 아직도.
그거 코드를 빼야 될걸?
어, 나오네 이제.
나오네.
우악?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냐고.
힘껏.
우와!
또 나도 그래졌어.
또 나동그라졌어. 어쩌지?
손도 기가 살기 탔대.
응, 현수가 귀가 솔깃했대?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뛰어요, 엄마?
<laughs>
엄마, 요거 벗읍시다. 네? 요거 벗자고요.
나 벗을래.
응, 벗어. 탁, 탁, 잡아봐. 세게. 우와, 됐다. 옳지, 잘했어.
<laughs> 어디 있어요?
덥지요? 더워요. 근데 저기 책은 누가 저렇게 다 꺼내놓은 거야, 도대체?
이렇게 해도 돼요?
음, 뒤로 떨어질 수도 있어. 조심해.
왜?
조심.
나 떨어졌어. 나 나중 골라줬어. 나 나중 골라줬어.
세상에.
엄마 나중 골라줬어요.
어쩌나?
엄마 나중 골라줬어요.